오늘은 레드와인 시음회여서 레드와인 중에서 다양한 품종들이 있는데, 다양한 품종들의 이제 각 나라별로 좀 대표적인 품종들하고 좀 유명한 와인들을 좀 마셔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직 사람들 다 안 하는데 오늘 레드와인 시음회로 진행할 와인 라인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호주의 이제 리틀북 와인이고 품종은 쉬라즈입니다. 좀 특이하게 이렇게 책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좀 특이한 와인 라벨이고, 61년 된 오래된 포도나무에서 수확한 이제 쉬라즈 품종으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탈리아 겁니다. 이탈리아 거로 요거는 몬테 안티코라고 해서 이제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역에서 이제 산지오베제 품종으로 만들어진 와인이고, 토스카나 지역에 있는 그런 지역의 특색을 좀 맛보고 싶으면은 요 와인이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요것도 이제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역에 있는 와인 중에 하나고, 요거는 페트라 징가리 와인입니다. 품종으로 이제 블렌딩 되어 있는데 메를로하고 이제 산지오베제, 그 다음에 쁘띠베라베, 그 다음에 쉬라즈 4개의 품종을 각각 블렌딩해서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예전 고대 순례자들이 이제 유럽하고 로마를 잇는 그 사이에 있는 샘물에 있는 4개의 포도밭에서 이제 각각 4개의 포도 품종으로 만들어져서 이렇게 4개의 포도밭을 이렇게 형상화한 라벨이 좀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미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미국의 이제 캐논볼이라는 까베네 쇼비뇽 품종으로 만들어진 와인이고, 까베네 쇼비뇽은 좀 드라이하고 레드 와인 중에서는 가장 좀 드라이하고 묵직한 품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클라인 에이션트 진판델 이라는 와인입니다. 요것도 미국에서 만들어진 와인 중에 하나고, 요거는 품종은 진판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100년 된 좀 오래된 포도나무에서 진판델 포도 품종으로 이제 만들어졌고, 미국에서 가장 많이 인기가 가장 높은 진판델 포도 와인 중에, 진판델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는 같은 미국 건데 요거는 천스토리하고 같은 품종은 진판델입니다. 같은 캘리포니아에서 만들어진 진판델 와인인데, 요거는 특이하게 이제 버번 오크통에 버번 위스키를 담았던 cask에다가 추가 숙성해서 이제 만들어져서, 이제 버번 위스키의 느낌도 조금 들어있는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스페인으로 가볼게요. 이번에 스페인 와인인데 요거는 스페인의 이제 마초맨 와인입니다. 그래서 마초맨 와인은 수확 연도마다 이렇게 수염하고 지금 요 팔도 굵기가 좀 달라지는 게 좀 특징이고, 몬테풀치아노라는 이제 스페인의 토착 품종으로 만들어졌고, 굉장히 좀 스페인의 그 높은 사막 같은 그 열기를 견딘 품종이어서 좀 특색이 있는 포도 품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같은 스페인에 있는 화이트 와인 중에서 요거는 까바 와인인데요. 요거는 아이스 까바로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샴페인 만드는 방식으로 비슷하게 만들어진 화이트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요거는 아이스 까바여서 조금 차게 해서 조금은 달달하게 먹을 수 있는 아이스 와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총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를 한 번씩 다 시음해보고, 시음하고, 8개를 한 번씩 시음하고, 이렇게 tasting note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하나씩 시음 맛보고, 제가 설명하고 하나씩 맛보고, 여기다가 이제 아로마하고 맛하고 느낌을 이렇게 적는 시간도 하나씩 할 겁니다. 그럼 끝! 위스키 할 때 쓰는 지퍼 있거든요. 그걸로 30ml씩 해가지고 30ml씩 해서 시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여기 보통은 다 코르크망에다 이렇게 뚜껑을 열고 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마스터 블랙스는 와이너리 이름이고, 리틀북은 와인 이름이에요. 그다음에 쉬라즈는 품종 이름입니다. 그래서 호주의 쉬라즈라는 품종이 되게 인기가 많고, 쉬라즈라는 품종이 굉장히 멜로디 품종으로 대중적이긴 한데 아시죠? 요거는 요거는 미국에서 만든 까바여서 이탈리아는 이제 프랑스처럼 포도밭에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그리고 지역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비싸니까
저 사람들 잘 취해요.
세 개까지. 세 개까지. 네. 이게 이건 근데 약간 좀 아직 초보 입맛이라서 쉬라즈. 그러니까 딱 되게 이거는 네, 찍기에는 좀 뭐하겠네요. 먹기가 쉽지가 않아요.